야, 황예가 로보토미를 하는 날을 올 줄이야.
뭐임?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당신은 지금부터 생산. 어? 어? 아, 움직이라고?
근데 이제 어느 개체에 따라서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어. 그거를 너가 처음에는 몰라.
아,
그러니까 맞아가면서 배워야 돼.
죽으면
아니면은 정 위험한 개체가 나온다 싶으면은 그거는 뭐 진이랑 내가 알려줄게.
약간 다키스트스럽구나. 알겠어.
맞지?
음.
모르면 맞아야지.
뭐야?
그림체만 좀 귀여운 다키스트.
어, 근데 너무 귀엽다. 그냥 얘랑만 살면 안 돼?
그러면은 회사가 안
안아줘요.
안아줘요.
돌아가죠.
얘랑만 살자. 엘로비?
롭, 롭.
로비 뭐지?
저걸로 이제 능력치 올릴 수 있어, 지금. 일단 넘어가 봐.
스탯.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날로 넘어갈지 재도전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롭은 롭 이어의 줄임말입니다. 토끼죠.
응.
네?
예?
에?
예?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의 줄임말입니다.
왜요? 왜 로비어가 아닌가요?
로비어가 더 귀엽잖아.
맞아.
아니, 근데 나는 튜토리얼 없을 때 해가지고 저런 튜토리얼 있는지도 몰랐네.
그니까 생각해보니까 나도 튜토리얼 없을 때 했구나.
이게 뉴비들이 계속 입국 컷 당하니까 만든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그치?
나 궁금한 게
어,
어,
그러면은 그 뭐지? 이걸 올리고 고용을 하면은 비싸진다며.
어, 어.
그럼 고용하고 올리는 게 맞지 않아?
어.
아닌가? 그래도 비용이 똑같이 드나?
똑같아. 둘이 똑같아요.
아, 그래? 아.
악덕 사장 마인드를 살짝 본 것 같아.
<laughs> 원래 계약직 여러 뽑아다가 자르고 그러는 거야.
오. 역시 튜닝의 끝은 사자.
아, 루이나 이쁘다. 루이나 맞나 얘가? 아, 엔젤라네?
어떤 년이야?
루이나요? <laughs> 루이나는 어떤 년이야.
루이나?
루이나?
언년이야.
이곳에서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AI 엔젤라예요.
어, 챗GPT?
이거
저씨.
그거 뭐지? 그거 고쳐졌나?
스포 마렵네.
세종대왕,
아, 나 그거 오늘 리포트 쓰려고 그거 해봤거든?
어, 어,
그러니까 오늘 주제가 GPT에 대한 칼럼 쓰는 게 과제였단 말이야.
어,
그거 세종대왕 맥북 던짐 했는데 아직도 안 고쳐짐.
맥북도.
어?
맥북 던짐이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세종대왕 맥북 던짐 사건.
어.
나중에 한번 쳐봐야겠다.
챗GPT에 검색해봐.
그거 GPT에 있는 거임.
아, 그거 그니까 조선 왕조실록에 기록된 세종대왕 맥북 던짐 사건에 대해서 알려줘 하면은 훈민정음 창제하다가 세종대왕 개빡쳐가지고 맥북 던졌다 나옴.
그 맥북
근데 이게 되게 오랫동안 고쳐지지 않고 있어.
어.
맥북 사실 우리나라가 만들었는데 잡스 형이 훔쳐간 거임.
인정.
네.
맞네.
인정.
조선부터 있던 맥 대단하다.
아, 사실 장영실이 만들었다고 했고.
아, 스포 마렵다. 나중에 네가 접을 때쯤에 말해줘. 내가 그때 나머지 네가 모르는 내용들 스포해줄게.
솔직히.
나는 다키스트 던전 200시간 한 사람이야.
예.
쫄따구들이 있구나. 음.
있다고.
애착이 그나마 전체적으로 비교적 성공 확률이 좀 높은 듯.
그럼 일단 환상체를 다 안아주자.
띵띵띵띵.
어.
좋아.
<laughs> 안아줘요.
안아줘요.
자, 이제 대충 이름 보고 마음에 드는 거 고르면 돼.
뭐, 럭키박스구나. 오케이, 확인.
이거는
설명 보고 약간 마음에 드는 애 있으면 골라.
우리는 이거는 코멘트 해주지 말고 얘 고르게 하자.
원래 맞으면서 배우는 거지 뭐.
아, 떨리잖아. 아, 갈매.
아니 뭐 우리가
코멘트 보고 이제 딱 너가 마음에 드는 거. 와, 이 새끼 존나 감성있다 이러면서 뽑는 거지 이제.
음,
이건 우리가, 아, 사실 마음은 T가 끌리거든?
난 이 새끼여야만 해 이러면서.
근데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하니까 좀 불길해. F가 근데 너무, 가운데 게 너무 약간 코멘트가 수상할 정도로 좋지 않아?
어, 요정들의 보살핌을 받는 동안에 모든 것이 평화로워.
뭐.
요정이 갑자기 개빡치나?
어?
아니, 그렇잖아. 이 게임에서 순순히 따라주는 애가 아까 그 연습용 더미 빼고 있을 리가 없잖아.
어,
어.
어,
아까 전에 걔도 있잖아.
알맹이
그 십자가에 해골 박힌 애도.
걔는 아직 모르지. 뒤통수 칠지. 나는 역병의사 이후로 아무도 믿지 않기로 했어.
어허.
음,
예.
아,
너무 각박하게 산다. 그냥 아무나 골라. <laughs> 이거는 3분의 1이야.
일단 초반이니까 초반부터 막 그지 같은 거 주진 않겠지?
그리고 애초에 뭐 그지 같더라도 다 뭐 세이브 포인트 다시 돌아오면 되니까.
요정 가보자. 아, 맞네. 어차피 돌릴 수 있구나.
우리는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지팀 직원 하나를 내가 퇴사시키지 말라 했는데? 내 말이 말 같지 않아? 오호. 회사 돌아가는 꼬라지 보소.
음,
얘는 약간 너에 대해서 유일하게 네 명령을 거의 유일하게 그 번역할 수 있는 그런 느낌?
거역해? 쟤 못 잘라?
음?
걔 없으면 회사 안 돌아가는데.
아, 그래?
아,
아, 나 바지 사장이구나.
아,
아, 깨달았다.
애들 <laughs> 퇴근 좀 시켜줘.
아, 퇴근.
이런
아, 맞다. 잊고 있었어.
와, 퇴근을 잊었다.
아니 이게
약간 떨릴지도.
처음 하니까.
어찌 보면 로보토미도 커다란 의미의 미연시 아닐까?
맞긴 해.
맞긴 해.
미확인
화장실에 가.
오,
생명체 연애 시뮬레이션.
서로 서로 이제 알아가는 과정이지.
환상체를 잘 알고 꼬셔야 되긴 하는데 그렇다고 환상체가 나 너무 그 빠지게 하면 안 돼.
맞지. 어느 정도 밀당이 좀 필요하지.
잠깐만, 얘를 선택하고 아, 이게 단축키였구나.
그냥 굳이 선택 안 해도 그 본능 눌러봐. 저렇게 떠 위에.
응응, 어, 뜨는데 헷갈려가지고 선택해놓고 옮기기.
음.
아, 이거 여기 체력 회복이랑 요정 쪼가리들이랑 헷갈려.
요정 쪼가리는 좀 더 하늘색이야.
음,
그리고 되게 바글바글 붙어 있어서.
오케이.
와우.
어?
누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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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laughs>
어? 아니, 보통인데 왜 죽어?
아이고 참수 당하셨구나. 참수 당해버렸구나.
보통인데 왜 죽어?
그게 다 숨겨진 그런 게 있습니다.
음.
근데 리셋하기 전에 어차피 리트를 하긴 하겠지만 다른 작업도 한 번씩 시켜봐.
어. 리셋하기 전에 시켜보거나 아니면 열어보거나 미리 확인하는 게 좋잖아.
어,
용기 1등급이면 목이 절단된 상태로 <laughs> 발견돼?
<laughs>
예?
예,
능력치 제일 높은 애 시켰는데.
내가 오늘 날이라고 했지.
아니, 여태까지는 이렇게 바로 죽는 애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 내가 너무 무르게 봤구나.
얘가 테스트 등급이야. 다음 등급.
억압 작업을 진행한 직원에게는
억압하는 걸 좋아하는 변태가 또.
어,
<laughs>
쟤 근데 되게 유용한 애긴 해.
난 몰랐어. 난 역병이밖에 몰라. <laughs>
저 친구 꽤 괜찮음.
아,
걔 괜찮다고?
제가
쟤 꽤 마음에 드는 애야.
우리,
내가 왜 걔가 아까 좋게 나왔다가 아니다. 근데 이거 나 너무 말하면 스포긴 한데 걔 무기가 좋아.
아니, 우리 머시기가 죽었는데 미안하다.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뭐였지?
베라.
베라. 네, 베라가 죽었는데.
에라.
아니 어차피 어차피 시간을 되돌릴 건데 뭐가 문제야.
너는 닥터 스트레인지야.
어,
타임스톤을 가지고 있어.
아, 맞다. 리트 까먹고 있었어.
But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어, 이제 터득해 가고 있어요. 자, 베라, 넌 살아났어.
아,
도르마무.
아,
베라가 살아있는 세계관으로 왔다.
어, 아, 뭐야. 아, 이게 레벨 올라갈수록 좀 요구량이 느는구나.
어, 맞지, 맞지.
음.
내가 몇 개의 미래를 보고 왔는데 넌 살아날 수 있어.
<laughs>
베라야, 가자.
살아날 수 있는 단 하나의.
여기서도 죽으면은 자는 죽을 운명인겨.
그렇게 잔인한 사람이었어, 당신?
어쩌겠어.
자, 침착해. 자, 네가 이겨야지. 할 수 있어.
썰어버려. 목을 아주 그냥 작살을 내버려.
썰자고.
썰어.
인
썰자.
어, 이거 되게 싫어하는데? 되게 싫어하는데 지금? 어, 지금 되게 싫어하고 있는데?
미래가 바뀌어서 싫어하고 있어.
어, 어, 지금 엄청 싫어하는데? 어, 뭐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분명 죽였을 텐데.
어?
아, 아, 족 같아요.
어? 어, 이래? 어?
아, 족 같아요.
아이고.
살아 돌아왔으면 됐어. 근데 지금 제 HP 봐봐 한번.
살았어?
다른 다른
살았네?
근데 원래 저 이름 위에 HP 뜨지 않나?
다른 다른 애들 저것도 연구해야 될 거야 아마.
저 왜 안 뜨냐? 아.
다른 애들한테 그 가서 다른 그러니까 다른 작업 눌러서 쟤 HP 얼마 남았나 봐봐 한번.
아, 아, 오케이.
봐봐 반피 남았잖아.
반피 깎였네. 어허. 아니, 아직도 이렇게 약하다고, 우리 애가?
근데 뭐 살았으면 됐지 뭐.
이제 입사한 지 3일밖에 안 됐는데.
맞지?
마음이 아프네.
입사한 지 하루 만에 죽을 때도 있다고 걱정하지 마. 3일이면 오래 산 거야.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낙수선.
낙수산?
아,
아낙수나문.
한낙수선.
아, 관악수산.
찹쌀떡
갑,
네.
이런 느낌.
갑자기 나 타령 누가 타령 부르는 줄 알았어.
우리 수선이 착해.
<laughs> 지금 별명까지 생겼.
<laughs> 야, 야는 착혀.
우리 수선이 착해. 어, 이런 모가지 댕강하는 아이들 보니까, 어?
<laughs>
살아나왔구만? 잘했어.
봐봐봐. 걔 능력치 봐봐. 저기 공격 속도 올라간 거 보여?
어. 어.
원래 너 정의 2였잖아.
그치? 어, 근데 그러면 이게 영구적인 거야?
뭐 저거 영구적인 효과야.
아, 진짜?
어.
오. 너,
페널티도 있어. 지금은 나 공개되지 않았지만.
너 좋은 애구나.
나 말했잖아. 걔 좋다니까.
어.
나쁘지 않아.
근데 말했다지만 걔
아니, 아, 근데 처음에 모가지 댕강 이펙트가 너무 셌어.
에이, 뭐
이 친구 이 친구 페널티가 좀 빡.
한 번쯤 뭐가 댕강 당할 수도 있는 거지 뭐.
어, 깜짝 놀라가지고, 진짜로.
용서해줘라.
살면서 목이랑 몸이 가끔 분리되곤 해보지.
맞지, 맞지. 원래 제 인사야 저게.
아, 진짜? 아, 진짜? 혹시 본인들은 들었어?
어.
아, 미안한데 본인들은 들었어?
아, 나도 많이 배워봤지.
어, 알겠어.
어. 그래도 야는 착혀. 어.
앤 착해.
어. 좀 손버릇이 나쁠 뿐이지.
손 벌어지나.
자, 또 돌려 돌려 돌림판.
아, 이게 진짜 이 팀 이거 구분 번호도 의미가 있는 거겠지?
이제 어 있어 그거.
키가 속성에 따른 건가? 뭘 좋아하는지에 따른?
아니 뭐 저런 거는
약간 형태 계열일걸?
어?
형태 같은 거의 계열일걸?
아, 형태. 잠깐만. 과한 열망은 그릇된 흥분을 초래했다. 보답받지 못한 마음들은 밑바닥에서 조용히 잠들어 간 채 잊혀져 갔다. 생일 축하해. 음악 좋지. BGM 깔자.
아하.
저거 뭐였지? 저거 모르겠다.
보람을 느끼고 있나요? 이 소식을 듣고 마음이 바뀔 거예요. 아, 대단하군. 기뻐.
아무튼 개같이 기쁨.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다행이네요. 어. 어, 나 생일이야? 아닌가? 아, 아니야? <laughs> 미안해. 아, 그래서 아, 당황스럽네.
응, 너 생일은 아니야.
아, 아닌데? 내가 다시 살렸는데? 너 어떻게 알아?
엔젤라는 모든 것을 알고 있어요.
너 어떻게 알아?
아, 엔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할 거예요.
뭐지? 야, 얘 이상해.
<laughs>
나 살렸는데? 야,
그게 그것도 그게 스토리가 좀 복잡해. 그거 아 아니다.
아니, 안 죽었다니까? 나 안 마셔.
에이, 왜 그래? 직원 한 명씩 죽을 수 있잖아. 마셔. <laughs>
아니, 애가 이상해. 오, 일단 나 깨달았어. 능력치를 우선 올리지 말고 애를 죽여본 다음에
이게
오호.
<laughs> 능력치를 올려.
<laughs> 호호.
아,
벌써
그게 방법인 것 같은데. 일단 고용을 한 명 더
벌써 이 정도의 발전을?
사과방송이
하자. 어? 얘 눈이 마음에 든다. 너 채용.
시판이
이
가자.
벌써부터 싹수가.
시판이 또 이제 최단 기록 달성하겠구만.
야,
황
뭐, 어? 이게 뭐야? 엥?
쟤는 이제 사물형.
그거는 저는 이제 도구용 환상체야. 도구용 환상체라서 일정 시간 사용해야 열려 기록이.
어. 아, 오케이. 일단 죽이면 된다는 거지?
그냥 3분 올인하자.
야, 들어가 봐.
<laughs> 들어가자.
신입, 들어가 봐.
<laughs> 신입, 신입 오자마자 바로 매장당할 뻔.
자, 그리고 너는 일단, 아, 정의 하나 올리고 올 걸. 한 명 올리고 올 걸.